안녕하세요. 삼척시노인복지관 TV 8월 진행을 맡은 이금란입니다. 어느덧 매미 소리가 잦아들고 그 자리를 귀한 손님처럼 풀벌레 소리가 채워주는 8월입니다. 마루에 앉아 듣는 낭낭한 시 한 수처럼 마음의 평온이 깃들었던 삼척시 노인복지관의 8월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8월 11일 삼척시 노인복지관에서 선배 시민 20명과 함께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정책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노인자원봉사 활성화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선배 시민들이 직접 지역사회 문제를 논의하고 정책을 제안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선배 시민 선언문 낭독을 시작으로 다만세 봉사단이 발표해 주신 세 가지 제안 중 투표를 통해 금연구역 지정 및 흡연부스 설치가 채택되었습니다. 이 정책은 2025년 9월 26일 강원특별자치도 선배시민 정책대회에 제안할 예정입니다. 8월 13일과 22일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학교 체험 프로그램 음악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수업은 김미자 강사님을 초빙하여 삼척에서라는 새로운 노래를 배우고 신나는 율동을 함께하는 등 어르신들의 활기찬 여가 생활을 지원하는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노래 학습과 더불어 흥에 겨운 어르신들이 즉석 댄스 타임을 갖는 등 자발적인 참여를 통해 생활의 활력을 높이는 의미 있는 가치를 더했습니다. 8월 18일 다솔 유치원이 취약계층 어르신들을 위한 수익금 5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후원금은 다솔 유치원 원아들과 학부모들이 함께 참여한 별빛 야시장을 통해 마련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직접 참여해 얻은 수익금이 어르신들을 위해 쓰이기를 바라는 따뜻한 마음과 나눔의 소중한 가치가 고스란히 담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8월 21일 삼척시 노인복지관에서 맞춤 돌봄 서비스 종사자들을 위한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삼척 새일자리 여성센터의 지원으로 찾아가는 재직자 특강이 마련되었습니다. 대한적십자사 김창근 강사를 초빙하여 어르신 케어 안전 및 응급상황 관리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론교육과 더불어 하임리히법, 가슴 압박술 등 응급상황 대처법을 직접 실습해보는 등 종사자들의 현장 대응 능력을 높이는 실용적인 가치를 더했습니다. 8월 22일 KTNG의 후원으로 폭염에 취약한 어르신들께 건강한 여름나기 키트를 전달했습니다. 이번 지원은 어르신들이 무더위를 이겨내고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마련되었습니다. 키트를 전달받은 한 어르신은 요즘 날씨가 더워 잠을 잘 못 잤는데 이불이 가볍고 시원해서 정말 좋다며 누군가의 챙김을 받는 것 같아 큰 위로가 되고 기쁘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길가에 핀 코스모스가 정겹게 손짓하는 9월, 어르신들의 매일에도 소소하지만 아름다운 행복이 활짝 피어나기를 바랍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삼척시 노인복지관이 여러분의 친구가 되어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지금까지 복지관 TV 진행자 이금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